안녕하세요. 별바다입니다. 여기는 Kunryunsan, 포항의 유명 관광지이지요. 주말에는 사람들로 무척 붐비는데요. 일부러 토요일에 맞춰 방문했어요. 내비로 곤륜산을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. 암튼 산 꼭대기까지는 차량 이동이 안 되니 직접 입구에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휴, 자 이제 직접 올라가는데요. 다리가 벌써 후덜덜해요. 끝난 줄 알았는데 아직 멀었네요. 와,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어요. 날씨가 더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암튼 벌써 올라온 사람들이 많아요. 지쳐 쓰러진 친구가 있어요. 일어나세요, 용사요. 자, 잠깐 우리 함께 곤륜산 정상을 둘러볼까요? 데이트를 즐기는 분들이 참 많죠? 그만큼 와보시면 포항이 내려다 보이는 경치가 끝내준답니다. 경치가 좋다 보니 내려갈 엄두가 나질 않아요. 계속 보고 있어도 너무 좋은 거 있죠? 아쉽지만 이제 내려가려고 해요. 내려가며 보이는 소나무와 경치가 마음을 즐겁게 해주네요.
즐거우셨나요? 시간이 금세 지나가 버렸네요. 아직 부족해서 잘 만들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응원으로 도와주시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